자, 여기부터 또 다시 같이 할게요. 이거 화가 리스트 안에 있는지 체크하고 나서 있으면 삭제하는 거. 이게 리스트에 또 얘 담고 시작하면 되네요. 그러면 월, 화, 수, 목, 금 담고 A에다가 월화수목금 담고 화가 있으면 체크를 하고 나서 삭제하는 거예요. 제가 지울 건데 삭제를 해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화가 이렇게 하면요. 다시 이렇게 해볼게요. 이렇게요. 이렇게 하면 뭐 나와요? 제가 print A라고 했어요. 뭐 나올까요? 오류 나겠죠? 그죠? 토 이런 거 없잖아요. 없으면 오류 나는 거였잖아요, 얘는. 그죠? 그러면 어떻게 막아야 돼요, 얘를?
확인.
그죠? 있는지 확인을 해야죠. 이 데이터가 A라는 리스트 안에 있으면 실행이 되겠죠, 얘. 그죠? 이게 참일 때만 이 안쪽 구문이 실행되는 거였잖아요. 이게 뭐 한마디로 있을 때만 삭제를 하겠다라는 거죠. 문제는 화네요, 화. 화가 리스트 안에 있으면 이렇게 바꿔놔야겠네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면은 잘 지워지고요. 이거 그냥 이렇게 해도 되지 않나요? 할 수 있는데 이렇게만 해도 오류나잖아요. 나중에 뭔가 이제 저 밑에 가서 얘를 다시 한번 지우려고 했는데 오류 나버리면 안 되는 거니까, 그죠? 좀 더 안전한 방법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. 뭔가 지울 때는 항상 이렇게 리무브나 delete 뭐 이런 거 쓸 때는 웬만하면 진짜 이게 있는지 없는지 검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있으면 지우고 뭐 없으면 넘어갈 거니까, 그쵸? 당연히 이 출력은 한번 찍어 봐야 되는 거고요. 마지막으로 삭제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. 그래서 얘는 네, 이게 정답인데 체크하고서 이제 지우는 건데 그 다음 문제까지 같이 해버렸네요. 여기 토 얘는 뭐라고 나와요? 얘는 뭐 그냥 나오겠죠. 에러 안 나잖아요. 얘는 이게 거짓이니까 그냥 실행 안 하고 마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안전장치를 하나 만들어 놓고 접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럼 얘는 실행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요만큼 얘는 실행하죠. 하죠. if문 같은 경우는 얘가 맞는지 아닌지 체크를 하잖아요. 기억나시죠? 조건문 할 때 얘는 실행이 돼도 얘가 실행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. 얘는 요 두 가지, 요거 화랑 토 같이 묶어서 좀 했습니다. 요거.